신천서원은 조선 전기 때 무신인 김영렬을 배향하며 후손을 교육하려고 세운 서원입니다. 1945년에 지은 서원은 의성김씨 맹암문중에서 관리하고 해마다 3월과 9월에 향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서원 건물로는 사주문과 강당 그리고 남덕문과 사당인 경운사가 있습니다. 신천서원에서 배향하는 김영렬 선생은 본관이 의성이고 호는 맹암이며 천성이 효성스러운 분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문장이 뛰어나 여은 길재 선생도 감탄해 칭찬했고 서탄 이존호 선생도 아들 이래를 보내 함께 강학하게 했습니다. 맹암 김영렬 선생은 조선 초기 왕위 계승을 둘러싼 왕자의 난인 방간의 난을 평정해서 익대 좌명공신에 오릅니다. 1404년 참판 승추부사로 있으면서 왜선 한 척을 노획한 공로로 국왕의 표창을 받는 등 여러 공훈을 쌓기도 합니다. 신천서원에는 김영렬 좌명공신 교서 및 회맹록이 있다고 합니다. 공신교서는 나라에 공이 있는 신하에게 공신으로 명한다는 임명서를 말합니다. 회맹이란 공신들이 임금에게 충성할 것을 맹세한 것이고 그걸 기록해 놓은 것이 회맹록입니다. 멋진 소나무가 길목을 지키며 서 있는 신천서원은 마을과는 조금 떨어진 야산 숲에 놓여 있습니다. 서원 앞에는 왕신 들판이 펼쳐져 있고 벼를 다 베고 나서 볏짚을 하얗게 말아놓은 사일리지가 가득합니다. 서원 출입문은 향도문이라고 되어 있고요. 역시나 굳게 닫혀 있습니다. 앞문은 닫혔지만 옆으로 살짝 옮기면 쪽문이 있네요. 닫혔지만 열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들어서면 가장 먼저 강당을 보게 됩니다. 아이들 키만한 높이로 단을 쌓고 그 위에 건물이 있네요. 앞면은 4칸, 옆면은 2칸 크기이고 팔짝 지붕입니다. 경사진 곳이라 앞에서 보면 누각처럼 더욱 높아 보입니다. 멋진 글씨체로 쓴 편액이 큼직하게 걸려있네요. 붉은 테두리라서 더 도드라져 보입니다.
대청에는 다른 현판도 몇 개 걸려 있어요. 그리고 앞쪽 기둥은 모두 원기둥으로 했네요. 대청을 가운데 두고 양옆에 온돌방을 두었지만 앞쪽을 모두 마루로 깔아서 좀 더 시원한 모습입니다. 앞면이 모두 마루라서 더욱 누각처럼 보이네요. 마루에는 계자난간을 둘러 멋스러움이 있지요. 강당으로 들어서려면 이 마루 옆을 올라야 합니다.
없어.
신천서원에는 따로 동제나 서재가 없어 단순합니다. 경사를 따라 강당 건물과 그 뒤로 사당이 놓여 있지요. 한 칸 반 크기로 온돌방을 했는데요. 가운데에 방을 두고 뒤로 방칸을 물려서 조금 남다른 모양입니다. 강당 왼쪽 방에는 마음을 가다듬고 반성하다라는 뜻으로 지은 수성재이고요. 강학을 하는 넓은 대청에는 입교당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네요.
아, 저거 왜 상량문이 적혀 있다. 위에.
강당 오른쪽에는 긍척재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경계하고 두려워하여 조심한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한쪽에는 신천서원 이야기를 적어놓은 신천서원기가 있습니다. 강당 기둥마다 칠은 곳이라고 글을 써놓았는데요. 그 풀이를 이렇게 따로 해놓았네요. 이런 건 참 고마운 일입니다. 서원 안팎으로 깔끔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마루에 장판도 깔려 있어 아주 깨끗하네요. 강당에서 내다보는 풍경도 괜찮습니다. 저 앞으로 너른 들판이라 탁 트인 모습입니다. 강당 뒤 사당으로 가려면 내삼문인 남덕문을 만납니다. 닫혀있지만 여기도 옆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네요. 둘러볼 수 있으니 고맙습니다. 경운사 사당은 앞면 3칸, 옆면은 1칸 반 크기이고 김영렬 선생의 영정을 모셨다고 합니다. 맞배 지붕으로 된 사당은 겹쳐마로 했고요. 단청도 그렇고 둘레도 깔끔한 모습입니다. 정말 관리를 잘 하는 듯합니다.
단청은 새로 칠한 것인지 처음 그대로인지 모르겠는데 빛깔이 또렷해서 역시나 깨끗합니다. 신천서원에는 태종의 글씨인 단서와 회맹록이 있는데 이건 지금 예천박물관에서 보관하고 있다고 합니다. 서원은 담장을 비롯해 모든 건물이 기와로 덮여 있어 아주 멋스러운 모습이네요. 강당 옆에는 전사청인 사주각입니다. 제를 올릴 때 음식도 보관하고 그릇도 두는 건물입니다. 서원 앞에는 큰 빗돌이 하나 있어요. 김영렬 선생 신도비입니다. 양소공 맹암 김선생 신도비라고 쓰여 있습니다. 신도비는 꽤 큰데요. 그 큰 신도비를 짊어진 거북이도 엄청 큽니다. 가까이서 보니 마치 살아있는 거북이 같아요. 조각 무늬도 아주 멋지게 새겼습니다. 꿈틀거리며 앞으로 나아갈 듯한 모습이 아주 정성들여 실감나게 만든 거북이네요. 조선 제2차 왕자의 난 때에 공신인 맹암 김영렬 선생을 배향하는 예천 신천서원을 둘러봤는데요. 풍요로운 왕신리 들판이 훤히 내다 보이는 곳에 있어 더욱 멋진 곳이었습니다. 저는 한빛입니다. 고맙습니다.